저는 만약 그런 부분이 아니었다면 굉장히 굉장히 우연인 것이고요. 그리고 전후 상황이라든가 말씀하신 내용 보면 지금 말씀하신 법안은 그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내지는 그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에 대한을 막기 위한 취지가 아닙니까? 정말? 정말 아닙니까?
네, 정말 아닌데요.
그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제 질문은 법무부에서도 지금 법무부 직원들에 대한 이름 심지어는 검색 기능까지 지원하면서 공개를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럼 그 공개하는데 왜 법 만드시죠? 지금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거 알고 있냐라는 겁니다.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한 얘기고요. 지금도 이미 공소장과 판결문에 검사의 실명이 들어갑니다.
법무부 장관님, 앞서 정우택 부의장께서 장황하게 말하지 말고 핵심 요지를 좀 정리해서 말해달라고 했는데요.
이해가 안 되셨습니까?
다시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이 법을 추진하는 것이 목적이 그것만 하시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있죠. 여러 가지가 어떤 특정한 정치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일 수 있다면 그런 건 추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장관님, 그거는 장관님, 다른 법은 놔두고요. 다른 법은 제가 조금 이따 질문 드릴게요.
이미 다 공개되고 있어요. 예. 예.
공개의 방법과 내용
아니, 그게 공개가 안 되셨으면 그런 표를 어떻게 만드셨겠어요?
장관님, 제가 질문할 때 제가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laughs> 급하세요?
죄송합니다. 아직 밖에서 저쪽 뒤에 진성준 의원께서 계속 질문하셔가지고 제가 헷갈렸습니다. 예.
예. 핸드폰 번호 이런 것들을 공개한다고 했습니까?
뭘 공개하신다는 거죠?
아니, 그렇게 했냐고요?
위원님, 제 말씀 뭐냐면 지금 현재 기준에서 공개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냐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들어오세요.
그걸 넘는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그런 것밖에 없죠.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발의했던 법안이 어떻게 이재명 당대표를 수사를 막기 위한 법안이 되냐라는 걸 물은 겁니다.
위원님은 제가 말한 한 1, 2분짜리 답변을 잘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저는 그걸 하나
네, 얼마 전 세월호 유가족의 국가배상 청구 소송 상고를 포기해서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원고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의원으로서 법무부와 정부에 감사하다는 말씀과 그리고 잘한 결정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한 조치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뭐 세월호 유가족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 소송뿐만 아니라 국가배상 책임이, 국가의 책임이 명확한 그런 배상 청구 소송에서 피해자의 신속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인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억울한 일을 가한 부분이 명확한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는 진영과 관계없이 조속히 피해를 회복할 수 있는 조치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그 출근하실 때 또 국회에 올 때도 도어스태핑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어떤 특별한 이유나 원칙이 좀 있습니까?
그래서 질의가 있을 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좀 반감을 느끼시는 분 계신데요. 저는 검찰에 대한 수사가, 검찰 수사가 정당한 수사가 조작이라든지 이런 식의 거짓 주장이 있거나 그런 거 있을 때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 외풍을 막는, 바로잡는 말을 하는 것은 중요한 임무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한 것처럼 본인의 어떤 말이 어떤 가짜뉴스 바로 잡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거꾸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 말이 언론에 계속 다 이렇게 보도가 되니까 실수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또 혹은 신중하지 않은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또 안 하시나요?
제가 실수하시면 뭐 어련히 알아서 지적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실수하고 이렇게 잘못된 말씀하시면 사과할 의향이 분명히 있으신가요?
당연한 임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청담동 가짜뉴스에 대해서 저희 다시 한번 민주당이 저한테 사과해 주시기를 이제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laughs> 이제 저희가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사과하라면 너가 먼저 사과해라, 네가 더 잘못했다, 너 잘못이 더 크다라고 하면서 사과를 미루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국무위원의 사과는 어떤 상대에 대한 사과도 있겠지만 국민에 대해서 그 발언의 어떤 무게감 그리고 책임 때문에 국민에 대한 사과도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좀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당의 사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6일 날 국회에 출석하면서 야당에서 추진 중인 검사 교체, 신상 공개 등에 대한 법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기자들의 질문을 이렇게 답하셨어요. 차라리 콕 집어서 특정인은 처벌받지 않는 법을 만들라. 그것이 국민들에게 그나마 덜 피해주는 일이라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혹시 그 검사 신상정보 공개 법안 어떤 의원이 발의했고 어떤 의원실에서 추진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긴 봤는데요. 제 이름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제가 민주당 의원인데요. 계속 알아봤는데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제 법무부 장관이 아시나 물어본 겁니다. 모르시는 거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그런 법이 추진된다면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그 질문을 받았던 것은 아침에 보도와 그리고 그것이 이재명 대표의 뜻은 아니지만 민주당에서 준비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기자가 물어봤기 때문에 거기에 답을 한 겁니다.
나중에 이제 그게 취재가 되었는데 조선일보에서 보도가 된 기사인데요. 나중에 취재가 되었는데 후속 보도가 없었습니다. 오전에 민주당에서 낸 입장, 가짜뉴스다라고 한 입장 보셨나요?
이재명 대표가 그거 지시하지는 않았다는 취지 내용을 봤습니다.
그러면 이 검사 신상 정보 공개 법안 지금 발의되어 있지 않거든요. 아무리 알아보더라도 어떤 의원실을 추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위원님 안 하실 겁니까 확실히?
전 모르겠습니다.
이거 하겠다는 얘기로 해가지고 이만큼 표도 만들고 뭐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니 지금 장관님 지금 하겠다 안 하겠다 묻는 게 아니라 어느 의원실에서 하느냐, 발의된 법안이냐라는 걸 묻는 겁니다.
그건 뭐 의원님께서 아실 것 같고요. 저는 그 어느 의원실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안 하실 겁니까 그럼?
자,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 말씀을 하셔야죠. 지금 여기에 대해서 아니요.
질문부터 먼저 답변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여기에 대해서 어차피 저희가 국민들의 보시기에 건설적인 토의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만 끊어놓으시고 하실 게 아니라 지금 그 법을 안 하실 겁니까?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충분하게 하십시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어차피 의원님의 질문 시간을 까먹는 건 아니니까요. 지금 말씀 끊으셨는데 그 법들을 안 하시겠다는 취지신가요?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십시오. 예.
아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답 안 하시고 그냥 넘어가세요.
검사 신상정보 공개 법안의 구체적 내용 아세요?
말씀드렸다시피 거기 그런 추진을 하겠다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고 저는 그거 하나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무슨 뭐 압수수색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준비하고 계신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일부 올라온 것도 있고 그거를 통합적으로 말씀드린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예, 장관님, 장관님,
어떤 뭐 정책적인 고려가 아니라 특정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인다면 안 된다는 뜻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장관님, 제가 제 질문은 신상 정보 공개 법안의 구체적 내용 아시냐고 물어본 겁니다.
제가 신상 공개 법안이라는 말을 입에 올린 적은 없는데요.
질문이 그랬습니다.
뭐 저는 모릅니다.
방금 장관님 발언도 역으로 저에게 질문한 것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아니 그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여러 가지 보도가 있었고 실제로 그런 움직임에서 아까 제가 여쭤봤었을 때 그게 아니라고 답 안 하셨지 않습니까?
그 구체적 내용 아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법은 추진되면 안 된다는 입장이고 구체적인 법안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구체적 내용을 모른다 그 말씀이시죠? 지금 같은 목적의 정보 공개 법안이라고 하더라도 규제의 방법이 다를 수도 있고 정보 공개의 대상, 내용, 범위 이런 것들이 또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검사정보 공개 법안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법무부나 검찰에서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내용의 법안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의 구체적 내용도 모르고 비판한다라는 것이 저는 너무 성급하고 무책임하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예,
더 나아가서 이 법안을 야당 대표와 연관지어서 특정인의 수사를 막기 위한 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무 과한 발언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원님 아닙니까? 지금 그게 지금 얘기 나오는 것들이 이재명 대표 수사하고 정말 관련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왜 그럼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 어느 의원실에서 추진 중인지도 모르고 어떤 내용의 법안인지도 모르면서 모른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비판을 한다는 게 맞나요?
위원님 정확하게 초점을 다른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금 그 법안의 추진이 지금 이재명 대표를 수사로부터 막아주기 위한 취지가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냐 묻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
윤영동님, 제가 잘 안 들립니다. 너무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잘 안 들리고 죄송합니다. 예, 예.
자, 장관님, 만약에 장관님처럼 그렇게 판단하려면 판단의 대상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어야 되는데 지금 장관님 말씀은 어떤 의원실에서 추진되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해당 내용의 법안의 구체적 내용도 모르면서 그러면서 그냥 비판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 장관님의 발언이 매우 정치적인 발언이고 신중해야 될 국무위원으로서 특히나 더 정치적 중립에 민감한 이런 어떤 정치적 사건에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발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 검찰 수사가 조작이고 검사 이름들을 쭉 내려보내가지고 평검사까지 올리는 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문명 국가가 있습니까? 특정 어떤 정치적인 어떤 단체, 정당의 당수를 수사한다는 이유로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극렬 지지자에게 좌표 찍어가지고 이 사람을 신상 털고 공격하라고 이런 국가가 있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고 그 의도는 명확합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만약 그런 부분이 아니었다면 굉장히 굉장히 우연인 것이고요. 그리고 전후 상황이라든가 말씀하신 내용 보면 지금 말씀하신 법안은 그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내지는 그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에 대한을 막기 위한 취지가 아닙니까? 정말? 정말 아닙니까?
네, 정말 아닌데요. 장관님 앞서 저하고 이야기 나눌 때는 부적절한 발언 있으면 사과하겠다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지금 말씀이 많아지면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조금 안타깝다라는 말씀입니다.
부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사과하지 않는 겁니다. 위원님, 청담동 룸사롱 가지고 뻥친 거하고 제가 이렇게 제 의미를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습니까? 그렇게 보실까요?
장관님, 질의응답이 제가 질문이 끝나면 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 법안의 구체적 내용은 없지만 그러나 저희가 일반적인 법 원칙에 대해서는 함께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눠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구체적 법안이 발의되지 않았지만 큰 틀에서 검사의 정보 공개가 필요하다라는 그 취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아직 질문 안 끝났습니다. 예.
하실 거란 말씀이십니까?
자, 보세요. 자, 이미 여러 중앙부처나 지자체단체에서 공무원의 직급 이름, 연락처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법무부에도 공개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위원님, 지금 현재도 이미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걸 넘어서서 거기에 연락, 다른 차원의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 법상 공소장과 판결문에 거기에 검사의 실명이 기재되고 있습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제 질문은 법무부에서도 지금 법무부 직원들에 대한 이름 심지어는 검색 기능까지 지원하면서 공개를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럼 그 공개하는데 왜 법 만드시죠? 지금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거 알고 있냐라는 겁니다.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한 얘기고요. 지금도 이미 공소장과 판결문에 검사의 실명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지금.
네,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수사 중인 사건 그리고 수사 담당자에 대해서도 공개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나중에 할 건데요. 제가 지금 말씀하는 거는 아까 장관님께서 이미 공개하고 있는 거 당연하다라고 말했는데 그러면 일선 공무원과 검사들 어떤 차이가 있길래 이 검사에 대한 정보 공개하는 법안에 대해서 구체적 내용도 물으면서 이렇게 민감하게 막 이렇게 과민 반응하면서 반대를 하시는지 그 이유를 좀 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원님, 검사나 판사에 대해서는 일반 공무원보다 훨씬 더 지금 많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정책적인 고려에 따라서 인권을 증진하는 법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의원님의 선의를 의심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좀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어떤 인권을 증진시키는 법안을 만들어지는 건요, 자범 사건에서 촉발돼서 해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란다 원칙 있지 않습니까? 미란다가 무슨 대통령 후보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그런 어떤 마약사범이고 강간범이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나오는 어떤 인권 증진 법칙이 굉장히 중요한 룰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룰을 만들면서 이게 이재명 룰이다, 조국 룰이다 되면 이재용 룰이다 이렇게 되면 그걸 만드는 과정에서 순수성을 의심받고 제대로 그것이 이 국민들 사이에서 안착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어떤 특정 수사를 막기 위한 의심을 받기 위한 상황, 받을 만한 상황에서는요, 이런 걸 콕 찍어서 추진하면 안 되는 거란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 법무부 장관님 앞서 정우택
나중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 의원님. 예.
법무부 장관님, 앞서 정우택 부의장께서 장황하게 말하지 말고 핵심 요지를 좀 정리해서 말해달라고 했는데요.
이해가 안 되셨습니까?
다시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일선 공무원에 대해서 정보 공개가 다 되고 있는데 검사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기에 안 된다라고 반대하냐는 겁니다.
제가 간명하게 답을 드렸죠. 이미 공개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공무원보다 더 상세히. 왜냐하면 문서 자체에다가 거기 공소장 보시지 않았습니까? 변호사시니까. 공소장과 판결문에 거기 검사 이름 안 들어갑니까?
만약에 제가 추진한다라고 하면 그런 법이 아니라 상시적으로 공소장이나 이런 부분에 공개되는 것이 아니라 상시적으로 공개하는 법안을 상정하고 추진하고 싶습니다.
자, 이 법을 추진하는 것이 목적이 그것만 하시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있죠. 여러 가지가 어떤 특정한 정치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일 수 있다면 그런 건 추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장관님, 그건 장관님 다른 법은 놔두고요. 다른 법은 제가 조금 이따 질문 드릴게요. 지금 제가 묻는 거는 검사의 정보 공개 법안에 대한 내용을 묻는 겁니다.
위원님, 말이 계속 도는데요. 이미 충분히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전 그걸 반대하는 것이 당연히 아닙니다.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지금 현재 공개되고 있는 공소장이라든가 판결문에 나오는 수준보다 더 넘는 범위를 말하니까 법이 필요하겠죠. 지금 이미 공개가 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전제가 틀린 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법무부 장관님 지금 내용을 잘 모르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예.
자, 그 검사의 이름이나 저는 검사의 어떤 직책이나 이런 것들이 결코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거나 특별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설마 제가 내용을 모르겠습니까? 맞는 말씀이고요. 이미 다 공개되고 있어요. 예. 예.
공개의 방법과 내용
아니, 그게 공개가 안 되셨으면 그런 표를 어떻게 만드셨겠어요?
장관님, 제가 질문할 때 제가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laughs> 급하세요?
죄송합니다. 아직 밖에서 저쪽 뒤에 진성준 의원께서 계속 질문하셔가지고 제가 헷갈렸습니다. 예.
예. 자, 일선 담당 공무원도 똑같이 저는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검사라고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공소장이 공개되는 것은 매우 부족하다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검사의 정보가 의무적으로 더 책임감 있게 공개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원님, 제가 그러면 여쭤볼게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떤 정보 말씀하시는 건가요? 가족관계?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 사람의 휴대폰 번호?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떤 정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사람의 이름, 직급, 그 사람의 어떤 부에 소속되는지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모르시지 않잖아요. 공소장이 그대로 나오니까요. 그러면 그걸 넘어서는 어떤 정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이 해당 공개 법안에 대해서 이 검사의 어떤 검사의 뭐 가족관계 아니면은 연락처, 핸드폰 번호 이런 것들을 공개한다고 했습니까?
뭘 공개하신다는 거죠?
아니, 그렇게 했냐고요.
위원님, 제 말씀 뭐냐면 지금 현재 기준에서 공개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냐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장관님,
그걸 넘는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그런 거밖에 없죠.
들어보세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말한 적이 있냐라는 겁니다. 기사가 단 한 번이라도 그런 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까?
위원님, 제 말씀은 지금 말씀하신 수준이 이미 공개되고 있다는 걸 전제로 말씀하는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사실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런데 그걸 넘는 부분에서 뭘 원하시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은 자율로 공개되는 것을 의무화해서 공개할 수 있는 것이고 수사 중인 소속 검사실의 직제까지 다 함께 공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야기는, 이 비판은 법안의 구체적 내용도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모른 상태에서 야당 정치인을 엮어서 비판했기 때문에 저는 이 장관님의 발언이 매우 부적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 저희가 말이 계속 돌고 있는데요. 국민들께서 저희의 말이 누가 맞는지를 잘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법률이 있다 그러셨죠?
아니, 저는 그 법률 하나하나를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예, 자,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답을 안 하셨지만 그 법을 추진 안 하실 거면 되는데 안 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장관님, 제가 이 말한 것 중에, 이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것 중에 검사의 기피, 제척, 회피 이것을 법제화하는 법안을 발의했고 이것에 대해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재명 방탄법이다라고 이렇게 비판하셨어요.
제가 그걸 이재명 방탄법이라 말한 적은 없고요. 그런 법률들을 그렇게 우회해서 누구를 보호하려는 법을 만드는 것보다는, 왜냐하면 그렇게 해버리면 모든 국민에게 그대로 다 피해가 가니까 차라리 그렇게 만들라 말씀드린 거고요.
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세요?
자, 그 기피하는 내용은
장관님, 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의원님께서 하셨으니까 아시겠죠? 제가 그 법을 얘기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했는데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2020년 8월 21일 발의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장관님 말 안 끝났습니다. 제가 2020년 8월 21일에 발의한 법안이 이재명 당대표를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발의한 법안입니까? 추진 중인 법입니까?
의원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장관으로서?
검사에 대한 기피를 허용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법안을 내셨으니까 아실 것 같아요.
오스트레일리아 있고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말씀하신 거예요?
예, 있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장관님, 그걸 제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2020년 8월 21일 날 2020년에 발의한 법안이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발의했던 법안이 어떻게 이재명 당대표를 수사를 막기 위한 법안이 되냐라는 걸 물은 겁니다.
호주가 있는 법이기 때문에 하겠다는 취지인가요? 위원님은 제가 말한 한 1, 2분짜리 답변을 잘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저는 그걸 하나하나 지명한 것이 아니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다면 그래, 그걸 그런 식으로 추진한다면 그건 하면 안 된다는 취지입니다.
답변 띄워주세요. 답변 띄워주세요.
그리고 문제는 그 법은 검사 기피법은 말씀하신 거 호주의 입법례가 있다고요? 그러면 어떤 깡패가 조사받다가 내가 원하지 않는 검사 있으면 계속 기피 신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법관의 기피 신청과는 다른 관점에서 수사기관을 기피 신청하는 것은 이게 글로벌 기준에 맞지 않은 겁니다.
글로벌 기준 말씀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검사 윤리 강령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검사 윤리 강령 제9조에 뭐 어떤 내용 나와 있는지 아시나요?
저것은
검사의 사건 회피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장관님 말 안 끝났습니다.
내부적으로, 예. 회피 규정은 당연한 거고요. 회피하고 기피는 다른 겁니다.
장관님 말 듣고 답변해 주십시오.
아시다시피.
네, 검사의 윤리강령 구조에 사건의 회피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건의 회피 규정을 당사자인 피의자나 피해자에게 신청권을 줘서 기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은 형사사법, 형사재판 과정에서의 공정성 못지않게, 법관에 대한 어떤 공정성 못지않게 수사 과정에서의 수사 주체인 검사에 대한 공정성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법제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왜 여기에 회피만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예.
내용도 확인하지 않고 야당 대표와 엮어서 정치적 비판을 하는 것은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세가 아니고 매우 신중하지 못한 발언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
위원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법을 하나하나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자꾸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팩트를 이렇게 전제해놓고 그걸 이어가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잘하셨습니다. 왜 기피는 없고 회피만 들어있을까요, 거기에? 기피는 수사받는 사람이 자기가 불리할 것 같으면 계속 기피 신청을 이어가게 되면 정상적인 수사가 되지 않거든요. 재판하고는 다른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호주에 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추진해서 어떻게 보면 제2의 검수완박을 추진하겠다. 아, 이런 건 안 되죠. 국민들이 그거 용인하시고 공감하시겠습니까?
자, 검사의 기피제도, 제척 기피 회피 제도에 대해서 발의된 법안, 국회 형사소송법에 대한 검토 보고서도 마찬가지로 이 법안의 필요성을 공감한다라고 하고 긍정적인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 이 법안을 정치적인 어떤 것으로 그냥 성급하게 판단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전에 그 법무부가 비동의 간음죄 개정 계획 없다라고 기자단에 공지한 적 있죠?
그렇습니다.
이거 공지하면서 공지하기 전에 법무부 국무총리께 보고했나요?
아, 그걸 관련해 가지고 제가 그걸 제 말씀 답을 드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고했습니까?
그거를 보고 저희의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당장 그것이 추진되는 거 오해되실 것 같아서 제가 입장을 냈고 내기 전에 여가부와 충분히 협의했습니다.
아니, 보고했는지 물어보는데 네 아니요 이렇게 대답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에 보고했나요?
여가부와 협의했습니다. 그걸 대통령실에 따로 뭐 그러니까 실무진선에서 어떻게 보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뭐 대통령실에 얘기하지는 않죠.
여성가족부 장관님 나오셨나요? 네, 앞으로 잠깐 나오시죠. 예, 들어가시죠. 예.